제육십오 화 제갈공명을 찾아서 제일 장.
서서는 서둘러 허도로 갔다. 조조는 서서가 도착했다는 보고를 받고 순욱, 정욱 등 한 무리의 책사들에게 나가서 영접하라고 일렀다. 이윽고 서서가 승상부로 들어와 절을 올리자 조조가 물었다.
공같이 고명한 선비가 무엇 때문에 몸을 굽혀 유비를 섬겼소이까?
서서가 대답했다.
저는 어려서부터 난을 피해 강호를 떠돌다가 우연히 신야성에 이르러 현덕과 깊이 사귀게 된 것뿐입니다. 제 모친이 승상의 보살핌을 입고 있어 부끄러움을 이기지 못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공이 왔으니 아침 저녁으로 자당을 모실 수 있게 되었고 나 역시 맑은 가르침을 얻게 되었소이다.
서서는 감사의 뜻을 표하고 물러나왔다. 그리고 급히 어머니가 있는 곳으로 가서 대청 아래 엎드려 절하자 어머니가 깜짝 놀랐다.
네가 어찌 이곳에 왔느냐?
근자에 신야성에서 유해주를 섬기고 있다가 어머니의 서찰을 받고 밤을 도와 이곳으로 왔습니다.
이 불효막심한 놈아.
서서의 어머니는 버럭성을 내며 탁자를 치더니 아들을 호되게 꾸짖었다.
여러 해 동안 강호를 떠돌기에 나는 네 학업에 진전이 있는 줄 알았더니 어찌하여 처음만도 못한 것이냐. 내가 글을 읽었다면 충과 효는 둘 다 온전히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마땅히 알았을 게다. 어찌 조조가 임금을 속이는 역적이라는 것을 모르느냐. 유현덕은 인의를 사회에 펴는 분이고 더구나 한 나라 황실의 후예니라. 내가 그분을 섬겼다면 주인을 제대로 만난 것인데 한 통의 가짜 서찰을 근거로 그것도 자세히 살펴보지도 않은 채 밝음을 버리고 어둠 속으로 들어와 악소문을 자초한 꼴이 되었으니 참으로 어리석은 놈이로구나. 너를 잘못 키운 내가 무슨 낯이 있어 너와 얼굴을 마주대하랴. 너는 조상을 욕보였고 세상을 헛살았느니라.
땅에 엎드려 꾸중을 듣는 서서는 감히 머리를 들어 어머니를 바라보지도 못했다. 그러자 어머니는 휙 하고 병풍 뒤로 돌아 들어갔다. 그런데 잠시 뒤에 집안 사람이 달려나오며 소리쳤다.
노마님이 대들보에 목을 매셨습니다.
서서는 소스라치게 놀라 뛰어들어갔으나 이미 어머니의 숨은 끊어진 뒤였다. 서서 어머니의 갑작스런 자결에 대해 뒷사람은 이렇게 읊었다.
어질도다 서서 모친. 그녀 이름 영원하리. 절개 지켜 흠이 없고 가문에도 보탬되고 아들 많이 가르치며 몸 바쳐서 고생했지. 산 같은 그 기개와 가슴에서 나온 의기, 유해주를 찬미하며 위무제를 헐뜯으니 소형벌도 두렵지 않고 칼도끼도 무섭지 않네. 두려운 건 그의 아들 선조먹칠 하는 일, 왕릉모와 다름없고 맹자모와 한가질세. 살아서는 이름 없고 죽어같이 얻었으니 어질도다 서서 모친 그녀 이름 영원하리.
시에 등장하는 왕릉모는 항우에게 붙잡힌 자신이 아들에게 부담을 줄까 두려워 스스로 칼에 엎드려 자살했던 왕릉의 어머니를 가리킨다. 또 맹자모는 아들이 어릴 때 배움을 중단하고 돌아오자 내가 배움을 중단하는 것은 내가 짜고 있는 이 배를 자르는 것과 같다며 꾸짖던 맹자의 어머니를 가리킨다.
서서는 왕릉모나 맹자모에 버금가는 어머니가 죽은 것을 보고 통곡하다가 기절하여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다. 조조는 사람을 시켜 제물을 보내 조문했고 또 몸소 찾아와 영전 앞에 제물을 바쳤다. 서서는 어머니를 허도의 남녘들에 장사 지낸 뒤 상복을 입은 채 묘소를 지켰다. 그리고 조조가 하사한 것은 아무것도 받지 않았다. 이때 조조는 남쪽 지방의 정벌을 생각하고 있었다. 남쪽 정벌의 첫 번째 걸림돌은 유비인데 이미 서서라는 유비의 이빨은 제거한 셈이었다. 그러나 순욱은 말렸다. 아직 날씨가 추워 용병하기가 어렵습니다. 잠시 기다렸다 따스한 봄이 올 때 거침없는 대진격을 하시지요. 조조는 그 말을 따랐다. 그래서 장하에 물을 끌어다가 현무지라는 이름의 큰 못을 만들고 그 못 안에서 수군을 훈련시키며 남쪽 정벌을 준비했다.
제이 장.
한편 유비는 예물을 준비하여 융중의 제갈량을 찾아가려던 참이었다. 그때 갑자기 사람이 들어와서 아뢰었다. 문 밖에 높은 관을 쓰고 넓은 띠를 두른 사대부 차림의 한 선생이 찾아와 뵙겠다고 하는데 그 용모와 태도가 범상치 아니합니다. 그 말을 들은 유비가 중얼거렸다.
혹 제갈량이 찾아온 게 아닐까.
이에 옷매무시를 바로잡고 맞으러 나갔더니 찾아온 손님은 다름 아닌 수경선생 사마휘였다. 유비는 크게 기뻐하며 뒤채로 모셔 상석에 앉게 한 뒤 절을 올렸다.
저는 선생과 헤어진 뒤 날마다 군무에 바빠 찾아뵙지를 못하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왕림하여 주시니 제 악무하던 마음에 큰 위로가 됩니다.
사마휘가 말했다.
서원직이 이곳에 있다기에 만나러 온 것이오.
그러시군요. 그런데 서원직이 지금 이곳에 없습니다.
언제 돌아오겠소?
글쎄요, 근자의 조조가 서원직의 모친을 잡아가두자 그 모친이 서찰을 보내어 허도로 갔습니다.
아뿔싸 조조의 계략에 빠졌구나.
예.
내 평소에 서원직의 모친이 매우 현명한 분이라고 들었소. 비록 조조가 가두었다 하여도 서찰을 보내 아들을 부르실 분이 아닌즉 그 서찰은 필시 가짜일게요. 원직이 안 갔다면 모친이 살아계시겠으나 갔다면 모친은 반드시 돌아가셨을게요.
유비가 깜짝 놀랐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서원직의 모친은 의기가 높으신 분이라 필시 그 아들 보기를 부끄러워하셨을 것이오.
그 말에 유비는 서서를 붙잡지 못한 것을 후회했으나 이미 때가 늦었다. 한참 생각에 잠겼던 그가 다시 입을 열었다.
원직이 떠나면서 내게 남양의 제갈량을 추천하던데 그 사람은 어떤 분입니까?
사마휘가 웃으면서 말했다.
허허, 가고 싶으면 저나 갈 것이지 뭐하러 또 남을 끌어들여 심혈을 쏟게 만드노.
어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공명은 강릉의 최주평, 영천의 석광원, 연암의 맹공위, 영천의 서원직 이 네 사람과 아주 가까운 것이오. 이들은 지극히 순수함에 힘을 기울였으나 오직 공명만이 홀로 그 골자를 깨우쳤소. 일찍이 무릎을 끼고 앉아 무언가를 길게 읊조리던 그는 네 사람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그대들이 벼슬길에 나가면 자사나 군수는 할 것이네 하니 여러 사람이 자네의 뜻은 무엇인가 되물었소. 그러나 공명은 웃기만 하고 대답은 하지 않았다고 하오. 일찍이 그는 자신을 관중이나 아기의 견준 일이 있는데 그 재주는 정령 가늠할 수가 없소.
유비가 말했다.
영천엔 어찌 그리 어진 선비가 많습니까?
그러게 말이오. 전에 천문에 밝은 은규라는 사람이 무별이 영천 분야에 모이니 그곳에 반드시 어진 선비가 많이 나오리라고 예언하였다는 말이 전해지고 있소.
그러자 옆에 있던 관우가 물었다.
제가 듣기에 관중과 악의는 춘추전국 시대에 이름난 사람으로 그 공적이 천하를 덮었습니다. 제갈공명이 자신을 그 두 사람에게 견주었다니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닌지요.
그러자 사마휘가 웃으며 말했다.
내가 보기에 그 두 사람의 견준 것은 맞지 않소. 오히려 다른 두 사람의 견주고 싶소이다.
다른 두 사람이라니요?
관우가 묻자 사마휘가 대답했다.
주나라 팔백 년을 흥하게 한 강자와 한나라 사백 년을 왕성케 한 장자방에 견줄 수 있소이다.
강자하는 강태공을 가리키며 장자방은 장량을 가리킨다.
엄청난 비교에 관우는 물론 그 말을 들은 유비와 모든 사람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런 분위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사마휘는 섬돌로 내려서며 그곳을 떠나려 했다. 유비가 만류했으나 머물지 않았다. 문을 나서면서 그는 하늘을 우러러 크게 웃었다.
하하하, 와룡이 주인을 얻었으나 대는 얻지 못하였으니 애석하도다.
그리고는 그곳을 훌쩍 떠나버렸다. 유비가 탄식했다.
참으로 속세를 등진 선비시로구나.
다음날 유비는 관우, 장비와 함께 종자를 거느리고 융중으로 떠났다. 멀리 바라보니 산자락에서 몇 사람이 호미로 밭을 메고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자 이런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창공은 둥근 덮개 같은 것인데 육지는 바둑판을 닮아 있으니 세인은 흑백으로 편을 가르고 오가면서 영욕을 다투는구나. 영예란 스스로가 평안해지고 치욕이란 하찮은데 매달리는 것. 남양에 숨어 사는 은둔자 있어 베개 높여 잠자도 부족하구나.
유비는 말을 멈추고 농부를 불러 물었다.
지금 그 노래는 누가 지은 겁니까?
와룡 선생입니다.
와룡 선생이 사는 곳은 어디입니까?
이 산 남쪽에 높은 언덕이 있는데 용이 누워있는 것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 와룡 언덕이라고 부릅니다. 그 와룡 언덕 앞에 성군숲이 있지요. 그 속에 있는 초려가 바로 와룡 선생이 베개를 높이 베고 누워있는 곳입니다.
유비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말을 가볍게 채찍질하며 앞으로 나아갔다. 면리 안가 와룡언덕이 눈에 들어왔다. 과연 맑은 경치가 사뭇 달라 보이는 곳이었다. 이 같은 와룡의 거처에 대해 뒷사람이 읊은 고풍시가 하나 있어 소개해보기로 한다.
양양성 서쪽으로 이십 리 되는 곳에 높은 언덕 개울로 베개를 삼았는데 언덕의 굽은 곳이 초려를 짓누르고 개울물은 졸졸졸 물거품을 날리니 그 기세 고난 용이 바위에 딸이 튼 듯 형상은 봉황 홀로 솔근을 노니는 듯 살인문 반염이고 띠집은 닫혔는데 그 속에 고결하니 누워서만 있구나. 쑥쑥 자란 대나무 줄지은 병풍 같고 울타리에 떨어진 들꽃 향기로운데 상머리에 가득히 쌓여있는 책처럼 오가는 사람 중에 무학자가 없구나. 원숭이 문 두드려 때로 과일 바치고 문 지키는 두루미 밤새어 경을 듣고 자루 속 검은고는 옛노래 간직하고 벽에 걸린 보검엔 솔문이 비치는데 집안의 선생 홀로 그윽 단아하구나. 틈나면 부지런히 밭 갈고 씨 뿌리며 보물에 기다리다 놀라서 꿈이 깨면 휘파람 길게 불어 천하 안정시키리.
제삼 장.
유비가 장원 앞에서 말을 내려 손수 살인문을 두드리자 한 동자가 나와 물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유비가 말했다.
한나라 좌장군 의성정후, 예주목, 황숙, 유비가 특별히 선생을 뵈러 왔다고 여추어라.
그렇게 긴 이름을 제가 어찌 전하겠습니까?
동자의 퉁명스런 대꾸에 유비가 말했다.
그럼 그냥 유비가 왔다고만 여추어라.
선생님은 오늘 아침 일찍 출타하셨습니다.
어디에 가셨느냐?
가시는 곳이 일정치 않아 어디로 가셨는지 모릅니다.
언제쯤 돌아오시느냐?
돌아오시는 날짜 또한 정해져 있지 않아 어쩌면 사오일, 어쩌면 보름이 걸리기도 합니다.
유비는 실망한 표정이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장비가 말했다.
만나긴 글렀으니 그만 돌아갑시다.
그래도 잠시 기다려보자.
유비가 제지하자 이번에는 관우가 말렸다.
일단 돌아가시는 게 낫겠습니다. 사람을 시켜 다시 알아보도록 하시지요.
유비는 그 말을 따르기로 했다. 그래서 동자에게 당부했다.
선생이 돌아오시거든 유비가 찾아왔었다고 말씀드리거라.
그리고 말을 타고 면리를 갔다. 가다가 말을 멈추고 그는 융중의 경치를 뒤돌아보았다. 높지 않으나 수려하고 아름다운 산이었고 깊지 않으나 맑고 깨끗한 물이었다. 또 넓지 않으나 평탄한 땅이었고 크지 않으나 무성한 숲이었다. 게다가 원숭이와 두루미가 서로 벗하고 소나무와 대숲이 푸르게 어우러진 모습에 유비는 넋을 잃고 바라보았다. 갑자기 한 사람이 산기슭 오솔길을 따라 오는 모습이 보였다.
용모가 당당하고 풍채가 훤칠한데 머리엔 소요건을 쓰고 몸에는 검은 배 두루마기를 입고 손에는 명아주 지팡이를 짚고 있었다. 유비가 말했다.
저분이 와룡 선생에 틀림없겠군.
말에서 뛰어내린 유비는 그 앞으로 달려가 예를 베풀면서 물었다.
선생이 와룡 선생 아니십니까?
그러자 그 사람이 되물었다.
장군은 니시오.
나는 유비라 합니다.
아, 나는 공명이 아니고 공명의 친구인 강릉의 최주평이라 합니다.
이미 사마휘를 통해 들은 일이 있는 이름이었다. 끼리끼리 어울리는 법이니 제갈공명의 친구라면 그 또한 범상한 인물이 아닐 것이었다.
크신 이름을 들은 지 오래인데 이렇게 만나뵈니 반갑습니다. 이곳에 잠시 앉아 한 말씀 가르쳐 주시기를 청합니다.
유비의 청에 최주평도 마다하지 않았다. 두 사람이 숲속 도리에 마주 앉아 관우와 장비가 그 양옆에 시립했다. 최주평이 말했다.
장군은 무슨 까닭으로 공명을 만나려 하십니까?
지금 천하는 크게 어지럽고 사방이 시끄러워 공명을 만나면 사방을 안정시키고 나라를 편안히 할 수 있는 방책을 구하고 싶습니다.
유비의 대답에 최주평이 웃으면서 말했다.
하하, 공께선 난을 안정시키고 싶어 하시는군요. 이는 어진 마음이나 예로부터 치세가 다하면 난세가 오고 난세가 다하면 치세가 오는 것이 세상 이치였습니다. 한고조께서 뱀을 자르고 의병을 일으켜 무도한 진나라를 토벌한 것이 난세에서 치세로 접어든 것이고, 애제, 평제에 이르기까지 이백 년 동안 태평세월이 이어지다 왕망이 임금의 자리를 빼앗아 반역한 것이 치세에서 다시 난세로 접어든 것입니다. 이에 광무제가 한나라를 중흥시켜 나라의 기업을 재정비한 것이 난세에서 다시 치세로 접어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백 년 동안 백성들이 편안하게 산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사방에서 전쟁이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치세에서 난세로 접어드는 시기이니 하루아침에 안정시킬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장군께선 공명으로 하여금 천지를 되돌리고 잘못된 세상을 깁고 꿰매어 보려 하시나 쉽지 않은 일이니 헛되이 마음과 힘만 쓸까 두렵습니다. 하늘을 따르는 자는 편안하고 하늘을 거스르는 자는 고생이다. 운수로 정해진 것은 이치로 빼앗을 수 없고 운명으로 정해진 것은 사람이 어찌할 수 없다 라고 하는 말을 장군께선 들어보지 못하셨습니까?
유비가 말했다.
선생의 말씀은 참으로 고견입니다. 다만 저는 한나라 황실에 후손된 몸이라 한나라를 바로잡아 세우는 것이 마땅하지요. 어찌 운수와 운명에만 맡겨두겠습니까?
유비가 한나라 황실의 부흥이라는 명분을 꺼내자 최주평은 한 발 물러섰다. 그는 본래 사도를 지낸 최열의 아들로 아비가 이각 곽사에게 죽임을 당하자 형주로 피난 온 뒤 세상을 등지고 초야에 묻힌 은둔 선비였다.
시골 촌부라서 천하의 일을 더불어 논하기에 부족할 것입니다. 마침 물으시기에 함부로 짓걸려 본 것뿐입니다.
아닙니다. 선생께 좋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공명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시는지요?
나 역시 그를 찾아가던 길이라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시다면 우리와 함께 신야성으로 가시면 어떻겠는지요?
아닙니다. 저는 천성이 한가로운 것을 좋아하여 오래전부터 공을 세우거나 이름을 높이는 일에는 뜻이 없습니다. 다시 만날 날이 있겠지요.
말을 마치자 최주평은 두 손을 맞잡고 높이 들어올리며 허리를 굽히는 장읍의 예를 보인 뒤 자기 갈 길로 떠났다. 유비도 관우, 장비와 함께 말에 올랐다. 장비가 불평이 가득한 음성으로 말했다.
만나려던 공명은 만나지도 못하고 저 따위 썩어빠진 선비를 만나 무슨 한담을 그리 많이 하시오?
유비가 말했다.
내가 알아듣지 못해 그렇지 그 또한 은둔 선비가 할 만한 이야기니라.
세 사람은 신야성으로 돌아왔다. 며칠 지난 뒤 유비가 사람을 시켜 제갈량의 소식을 알아보게 했더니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했다.
완용 선생은 이미 댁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유비가 즉시 말을 준비시키라고 하자 옆에 있던 장비가 또 툴툴거렸다.
그까짓 촌놈을 꼭 데리러 가셔야겠소. 사람 시켜 불러오면 될 건데.
그러자 유비가 꾸짖었다.
너는 어진이를 만나려 하면서 도리를 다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을 들어오라면서 문을 닫는 것과 같다는 맹자님 말씀도 못 들었느냐? 공명은 이 시대의 대현인데 어찌 앉아서 부를 수 있겠느냐?
그리고는 다시 말에 올라 공명을 찾아가니 관우와 장비도 어쩔 수 없이 말을 타고 뒤따라갔다. 읽어주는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 화도 계속됩니다. 이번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작품을 해설하는 프롤로그도 꼭 읽어주세요.